마트에 진열된 한우 제품들. 유심히 살펴보지만 선뜻 장바구니에 담지 못합니다. 최근 크게 오른 축산 물가가 부담입니다.
많이 걱정되죠. 국거리부터 시작해서 다 올랐다는 게 느껴.
지난달 말일 기준 구이용 등심은 지난해보다 2.2%, 국거리 양지는 9.6% 올랐습니다. 상대적으로 저렴해 자주 찾던 수입산 소고기도 고환율 영향으로 올랐습니다.
옛날에는 외국산도 좀 저렴하긴 했는데 요즘은 외국산도 많이 올라가가지고 가격이.
명절 상차림 걱정이 커지는 가운데 새해 첫 소프라이즈 행사가 열렸습니다. 농림축산식품부와 농협, 생산자단체가 마련한 대규모 한우 할인 행사입니다. 이에 정부가 15일까지 한우 할인 행사를 실시합니다. 전국 온오프라인 매장에서 한우를 정상가 대비 최대 50% 저렴한 값에 판매합니다. 할인 품목은 1플러스에서 2등급의 등심과 양지, 불고기 등으로 구성됐습니다. 주요 부위의 1등급 100g 기준 판매가는 지난해 2월보다 20에서 27% 저렴합니다. 행사에는 전국 농축협 하나로마트와 대형마트, 온라인몰 등 약 1,600개 매장이 참여합니다. 자세한 일정은 한우협회 누리집 또는 여기고기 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KTV 최유경입니다.